<clears throat> 심각한 사안인 만큼 우리 삼군 총장님도 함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김병주 의원님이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국정감사는 일 년에 한 번뿐이고 지금 심각한 안보 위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이 뉴스 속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파병하고 먼저 북한군을 공격해달라. 그리고 이걸 대북 심리전에 이용하자 하는 보도가 있었네요. 이것은 우크라이나 발 신북풍 공작이고 당과 용산과 용산 대통령실과 네, 이 국방부가 함께 만들어가는 신북풍 공작이다 이렇게 봐지기 때문에 사안의 심각성 때문에 삼군 총장님 다 계실 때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전쟁터는 러시아이고 우크라이나이죠. 아까 오전 질의에서 장관께서는 제가 여러모로 파병의 가능성 물어봤는데 아니라고 하셨어요. 네. 그런데 파병이 됐든 파견 근무가 됐든 현지의 군인이 한 명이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마치 특파원 기자 보내듯이 언론사가 보내듯이 가는 것이 아니고 군이 군복을 입고 간다면 그것은 누가 보더라도 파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먼저 어떻게 하자 작전 계획까지, 네, 우크라이나와 협조가 된다면 북괴군 부대를 폭격하고 미사일을 타격을 가해서 피해가 먼저 발생하도록 하고 이 피해를 북한의 심리전으로 써먹었으면 좋겠다 했더니 용와대 용산 안보실장이 그, 그거에 동의하듯이 잘 챙기겠다라고 답을 합니다. 아까 장관께서는 마치 파견 근무와 파병이 다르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떤 꼼수를 지금 부리고 계시는 겁니까? 파견 근무 명령이 됐던 파병이 됐든 이렇게 작전을 미리 다 짜가지고 하면은 북한이 이것을 자국에 대한 자국 병사에 대한 선전포고로 문제를 삼는다면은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터인 우크라이나에서 그냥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한반도의 남북전으로 만들어 가는 것이고, 그렇다면 한반도에서 이곳에서 상호 보복 전투가 이어지게 되면 이 큰 안보위기 사태를 초래한 데 대해서 책임을 제시하는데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어리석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신중하지 못한 겁니까? 아까 말로는 자유, 자유진영의 민주주의 진영의 민주주의 가치와 자유 수호를 위해서 국제적으로 연대한다 이렇게 큰소리 치셨는데 실제로는 이게 뭡니까? 이럴 수 있는 겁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화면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인데 준비가 안 되나 보죠. 여기에 어떻게 군 경험이 많은 국방위원회의 위원까지 가담을 해서 이렇게 야당 의원들은 안보관리 차원에서 평화 유지를 위한 현상관리가 그 무엇보다 중요한 때다. 그래서 우리는 신중해야 된다. 전쟁만은 무슨 수를 쓰든지 막아야 된다. 한편으로는 튼튼한 안보와 국방을 강조하고 무기 예산 이런 걸 우리가 지원하겠지만 군 사기 양양을 위해서 군인 복지도 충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현장을 다니면서 다 그렇게 의견을 모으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최근, 지금 최근 닥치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이 명태균 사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사건을 모면하기 위해서 특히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대로 추락한 것에 대한 모면책입니까? 정치를 위해서라면 군의 정치적 중립도 이 나라의 평화체제와 안보도 내팽개쳐도 좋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다 보이지 않습니까? 장관께서 한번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이게 뭐 두 분이 사적인 대화의 차원에서 주 의견을 주고받은 것을 가지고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법과 규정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확대 해석이 아니라 전쟁이라는 게 미리 피해를 예측하고 서로 자제하면 전쟁이 안 일어나겠죠.
안 일어나겠죠.
지극히 우발적이고 감정적이고 그런 것이 계속 노출이 되고 부딪히다 보면 우발적으로 전쟁으로 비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있을, 있으면 도저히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가벼이 볼 사안입니까?
우리 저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 말씀 충분히 제가 잘 이해했고 존중합니다. 그리고 어, 그 말씀에 대한 진정성에 대해 충분히 제가 잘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 두 분이서 어떤 그냥 사적인 차원에서의 대화라고 이해하시고요. 그게 지금 뭐 이게 우리 정부의 방침도 아니고 우리 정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내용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장관께서 잠시 이석하고 계실 때 차관이
네.
아까 그 대표단, 참관단 이런 것 가느냐, 누가 결정하느냐 했더니 마치 저 위에서 별도의 시스템으로 준비하고 있다. 그것이 검토되면 말하겠다는 식으로 답변했어요. 네. 그러니까 장관의 답변하고 다른 겁니다.
그 부분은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은 이게 국방부 훈령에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훈령에 딱 보면 부대 단위 해외 파병은 국회 동의를 거치도록 돼 있고요. 그리고 개인 단위 해외 파병은 그 국방장관의 정책 결정에 따라 이루어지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에서 제가 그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추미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의원
존경하는 우리 한기호 의원님, 송구스럽지만 이게 아까 장관님도 말씀하셨지만 개인 간의 대화라고 저는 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국방위 위원이시고 그다음에 신원식 어, 안보실장이시고 거기서 이런 논의가 됐고 그리고 어, 그렇게 될 거라고 신원식 실장이 답변하고 이런 거는 뭐냐면 우리가 헌법에 명시된 국군의 신성한 의무를 위배하는 겁니다. 국군은요, 아, 근데 입헌주의에 따르더라도 외부의 위협에 국가 영토를 방위하는 게 최우선 과제입니다. 타국까지 가서 폭격을 유도하고 이거를 심리전으로 활용하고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이런 대화는 사적 대화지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우리가 내부 치안을 경찰에게 맡기고 외부 위협은 국군에게 맡기겠습니까? 이게 입헌주의의 원칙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고 공적인 두 분이서 이런 거를 얘기하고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고 가고, 만일 이게 북한에서 이걸 확인한다, 러시아에서 이걸 확인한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심각한 안보 위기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건 헌법적 가치에도 맞지 않는, 헌법 오조에도 맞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건 진짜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일 분 드리십시오.
네, 장관께서는 이 부대 단위로 가면 국회 동의가 필요하나 개인 단위로 간다면 국회 단위가 필요 없다라고만 얘기하시는데요. 사실은 파병 기간이나 임무나 규모에 따라서 판단을 해야 돼서, 네.
네.
그리고 거기는 지금 교전 지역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교전을 직접 하거나 지원하는 여부 또는 생명 위협 여부에 따라 다른 겁니다. 지금 이것이 사적 대화라고 하지만 누가 이걸 사적 대화로 보겠습니까? 주제가 뚜렷하고 심리적으로 이용하자 그러고 공인으로서 국방위원이기도 하고 현재 파병 문제로 시끄럽고, 네, 또 국회에서 현안으로 질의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대화를 나눴다는 걸 장관님처럼 개인 간의 대화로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직접 이것은 심리전을 직접 공격하고 우크라이나를 설득하고 전략과 전술에 관한 지시가 달려있고 그게 바로 생명 위협인 거예요. 그래서 국회 동의가 필요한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의원님께서 지금 지적하신 바대로 현재 기사화가 됐고 어, 이 기사화의 텔레그램 메신저를 이용한 대화의 당사자들이 여기 계시고 한 분이 계시고 한 분은 종전 국방부 장관이고 지금 대통령을 가장 측근거리에서 보좌하는 안보실장입니다. 근데 여기에 표현에 의하면 심리적으로가 아니고 심리전으로 전을 썼습니다. 심리전은 우리 역사에서 가져다주는 의미가 뭔가 정확하지요. 그리고 안보실장이 잘 챙기겠다고도 했고 연락관도 얘기했고요. 결국 우크라이나 폭격을 통해서 북한에 파견된 부대가 피해를 보고 그래서 심리전을 활용하면 결과적으로 북한이 이 모든 근원지를 지금 말씀하신 이분과 안보실장 간에, 즉 한국 내에 안보의 조금만 삼십 초만 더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 내 안보 사령탑들이 은밀히 대화를 나눈 것에서 원인된다. 그럼 이것은 그냥 북한에 대한 심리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 체제를 그 자체를 위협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추미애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신윤석열 체제판 북풍이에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겁니까? 이 점을 지적드립니다. 위원장님께서 심각하게 판단해 주십시오.